<laughs> 갑니다.
자, 오늘도 더빙 컨텐츠 금요일날 스파링 했던 거 한번 올려봅니다.
빡세게.
우리 이재호 학생 레드, 그 다음에 이재현 선생님, 이슈치액 선생님 블루 스파링 하고 있어요.
재호한테 선물을 주세요. 선물.
그래서 간단하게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두 분은 인간 자체가 좀 강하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.
나이스. 재호가 원하는 거.
그래서 타고나기를 이제 체격도 좋고 힘도 좋고 맷집도 좋은 그런 사람들의 스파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재호가 원하는 거를 찾아주십시오.
이재호 학생이 체급이 키는 180인데 체급이 좀 작아요.
와우, 스피드 봐.
한 63.5에서 한 65kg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, 우리 이재현 선생님은 <laughs> 체급이 좋습니다. 90kg 정도 나가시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원하는 거.
90kg도 빼서 90kg 스파링을 이제 두 분이 조절된 파워로 하고 있는데 이게 조절된 겁니다.
나이스. 뭐야?
그래서 한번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렇지.
저도 이제 킥복싱 협회 있고 체육관 관장하면서 좋은 성적을 내는 훌륭한 선수들을 많이 봤는데 이제 이 세 가지가 있어야 이제 훌륭한 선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.
1분 경과. 아, 재호 빨로.
제가 관찰했을 때는 그래요. 첫 번째로 하고자 하는 이렇게 마인드가 있어야 된다.
하이킥.
제가 예전에 이성현 선수랑 이찬영 선수를 만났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했고 어렸을 때부터 특히 이찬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<laughs> 싸움 카페 뭐 이런 거 가입해서 뭐 활동을 눈팅을 하고 뭐 그럴 정도로 이렇게 싸우는 거를 좋아하는 그 성향 자체가 그런 좀 분이었습니다.
빨로 빨로. 걸리나 걸리나? 글러브 잡혔어. 오, 오이.
그리고 이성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슬럼프를 겪어보지 않았다. 운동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고 그냥 슬럼프 없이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장착이 돼 있어야 좋은 선수가 되지 않나.
1분 30초.
1번은 자기가 하려고 하는 의지와 성향, 이게 좋은 선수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.
상남자야, 상남자.
두 번째는 체격이에요. 체격하고 육체의 강인함 그리고 고통을 느끼는 정도. 지금 스파링 하시는 분들도 보시면 이렇게 하루 종일 스파링을 막 10라운드씩 해도 별로 이렇게 데미지를 받지 않는 것 같아요.
라스트 1분. 주고.
저는 한두 라운드만 해도 벌써 야, 이거 좀 <laughs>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나는데, 이런 분들은 이렇게 파워 있게 해도 10라운드씩 해도 집에 갈 때는 웃으면서 가실 수 있는 타고난 강골인 것 같습니다.
30초.
그거는 아마 이제 골격의 크기, 그리고 뭐 고통을 느끼는 정도, 그리고 뭐 근육량 뭐 여러 가지 있겠죠.
나이스. 지금 좋았다.
그리고 아무리 좋은 기술을 지도자가 가르쳐 준다고 해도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이제 육체적인 체력 뭐 이런 것들이 다 받쳐줘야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15초.
마지막은 훌륭한 지도자, 그러니까 환경이죠, 환경. 그 세 가지 중에서 그나마 좀 바꾸기 쉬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운동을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이거 한 라운드 더 안 볼 수가 없겠는데.
일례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UFC나 뭐 종합격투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명의 코치가 있는 게 아니라 복싱 코치 따로, 이제 레슬링이나 주짓수 코치 따로, 그리고 음식하고 영양을 조절하는 닥터 따로, 이런 식으로 최소한 3명의 코치 정도가 있어서 그 선수를 만들어내는데 그런 환경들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좋은 지도자를 만나고 주변에 자극을 받을 수 있는 환경들이 있어야 한다.
제대로인데?
선수가 많은 체육관에 결국에 선수가 나오는 이유는 정보량도 많고 보고 듣고 느끼는 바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 베트남 가서 그 커키바팔로 짐에 갔었는데 거기에는 프로 선수가 거의 한 전 세계적으로 한 세네 명 정도 있었고, 복싱 체육관이지만 뭐 주짓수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다 전 세계적인 코치들 그리고 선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었는데, 그렇게 자극을 계속 받게 되면은 아무래도 동기부여도 더 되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 드는 것 같습니다.
1분 경과.
그래서 좋은 환경, 특히 선수가 많은 환경에서 같이 훈련을 해야 정보의 교류도 좋고 자극도 받아서 더 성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는 뭐 양성훈 감독님이 계속 이렇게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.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, 선수 있는 곳에 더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구나, 이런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저희 체육관은 약간 활력을 두는 그런 위주로 하고 있어요.
1분 30초.
그래서 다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내가 약간 옛날에 해보지 못했던 그런 격투기의 낭만이나 로망을 키워보는 그런 체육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생활체육 대회를 또 나가고, 그리고 예전에 못 해봤던 격투기도 해보고, 그리고 그걸 통해서 나의 부족한 부분, 예를 들어서 뭐 유연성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발이 느리다든지 아니면 복근이 부족하다든지 이런 거를 캐치할 수 있거든요.
라스트 1분.
스파링 같은 걸 해보면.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능성 운동이라든지 그런 거를 하면서 <laughs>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한지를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더욱 더 좋은 컨디션으로 <laughs> 활동을 할 수 있도록, 지금 스파링을 보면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정말 강한 친구들이네요.
와우. 죽이면 킥 차요.
저렇게 치고받고 할 정도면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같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을 보면서 자극을 많이 받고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자, 30초.
뒤늦게 저도 운동을 시작했어요. 군대 갔다 와서 10년 정도 됐고 뒤늦게 이렇게 같이 운동을 하고 있지만 좋은 분들 만나서 이렇게 즐겁게 활동할 수 있다는 거에 매우 자부심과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.
잘한다.
네, 스파링 영상은 그냥 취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20초.
오늘도 영상 하나 올려봤습니다. 같이 또 운동 이번 주 금요일 날 하니까 같이 또 오셔서 같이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우, 노렸어. 아우.
리스펙트 킥복싱 관장 김보섭이었습니다.
와우.
감사합니다.
오케이.